럭셔리 화장실.
럭셔리 화장실. 조그맣긴 하지만 있을 거 다 있고 깨끗합니다. 방 괜찮네. 방 괜찮아. 여기 문 좀 열어볼까? 정말 정말 우리가 기대했던 대로 콜로세움이 보이나 한번 볼까?
앞으로 보이진 않습니다.
어느 쪽에 있습니까? 콜로세움이?
거기 있습니다.
어디? 아하. 콜로세움 view가 요런 콜로세움 view군. 뭐 그래도 괜찮다.
Not me.
요렇게 요렇게 접시 다 있고
Oh!
저기 뭐 설탕, 소금 뭐 이런 것들 있고.
Colosseum view. 으아! 졸리다? 아, 자자, 자자. 아, 안 일어났다.
음. 자고 일어났어? 뭐 괜찮다. 깔끔하고 조그맣지만 필요한 건 다 있고.
Do you like it?
커피 머신 있고. 어. 마음에 들어. 넌 어때? 안 찍어. 지금은 다 찍었어. 참, 아들 얼굴 보기 쉽지 않구먼.
나는, do you know what I want? I want cheeseburger, French fries, hot.
뭐? 어, 힘들어. 밥 꼭 먹고 와야 될 것 같아, 여긴.
The emergency.
건가? 아니면 사냥한 건가? 십이 세기에 콜로세움에 사람들이 살았었는데 그 사람들이 먹고 남은 거?
음, 이거 정육점에서 뼈 도축하고서 남은 뼈들.
있어?
어, 있어, 있어.
어디에 있어?
저기. 왜 우리 학교는 안 가는 거야?
너네 학교도 가는데 넌 지금 school trip보다 더 재미난 거 오지 않았니?
그 집은 친구랑 오지.
친구랑 여행 가고 싶어?
어. 아까 아니, 가는 아니 어.
Just walking in.
저 밑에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었고, 저기 철문 보여? 저 아래쪽에 조금 고개를 숙여봐봐. 아래쪽에 보면 철문 보일 거야. 비가 오고 있어요.
얘는
내가 저기 앞에.
우버파가 있고 기사파가 있어. 음.
와.